내가 장기적으로 미래를 위해서 돈을 저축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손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사회초년생을 위한 연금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이공삼공 처음에 재테크 시작하시는 분들 코칭을 하다 보면 연금에 대한 대비가 아예 안 돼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요, 얼마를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할 때 미래를 생각을 해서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연금을 얼마만큼 할 것인지가 사회초년생들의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일단은 정확하게 다 사람마다 월급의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사회초년생은 얼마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되게 애매하지만, 일단 월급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사회초년생이라고 하면 연금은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백만 원을 받는다라고 하면 십 퍼센트 정도가 딱 적절해요. 한 이십만 원 정도. 삼백만 원을 받는다라고 하면 삼십만 원 정도가 적절합니다. 연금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미래의 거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노후가 굉장히 멀어졌어요. 여러분들이 오십오 세의 은퇴? 어, 계속 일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어, 은퇴 시점은 점점 점점 늦어지고 있거든요. 연금이라는 건 결국에는 미래를 대비한다라는 건데, 그것보다 우리한테 더 중요한 거는 현재예요. 이 지금 현재가 더 중요하고, 사회초년생들이 처음 재테크를 할 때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은요, 철저하게 현재 시점에서 돈을 한번 크게 굴려서 시세 차익을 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도 오십 대 이후에 수익형 부동산을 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전에 사십 대까지는요, 수익형 부동산 투자가 큰 의미가 없어요. 그냥 그 전까지는 무조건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에 내가 목돈을 얼마나 많이 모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은퇴할 시점이 되면 적어도 이십, 삼십 년 뒤인데 그때의 저축을 지금 미리 땡겨서 한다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인지 몰라요. 왜 바보 같은 일이에요? 이렇게 또 물을 수가 있는데 화폐의 가치가 달라서 그런 거예요. 지금 내가 오만 원 저축한다고 해서 그때 이십 년 뒤에 오만 원이 똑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내 미래를 위해서 현재 오만 원을 저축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때 이십 년 뒤에는 그게 뭐 만 원 돈밖에 안 될 거예요. 내가 장기적으로 미래를 위해서 돈을 저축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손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단순하게 뭐 인플레의 영향을 거의 뭐 받는다고 하더라도 적게 받는 오 년, 십 년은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은퇴 시점은 이십 년, 삼십 년 후라는 거예요. 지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 이십, 삼십 년 뒤에 <laughs> 그때를 위해서 지금 돈을 열심히 모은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사회 초년생들의 연금은요, 얼마를 투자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굴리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아무리 적은 돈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그 돈을 잘 굴려서 물가 상승률을 상회하고 수익률이 높다라고 하면 더 많은 돈을 저축한 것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많은 돈을 저축을 하는데 그거를 은행 금리랑 비슷하게 정해진 확정 금리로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장시간 동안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적은 돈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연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그게 복리 효과를 낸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돈을 많이 넣는 것보다 매년 꾸준히 계속 수익을 내면서 쌓여가는 게 마지막에 내가 연금으로 그 돈을 찰 때는 훨씬 더 큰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연금편 하면서 이제 직장인분들을 인터뷰를 했었는데 직장인분들 중에 연금 상품을 그냥 큰 고민 없이 확정금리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진짜 은퇴할 시점에 돼보니까 같은 돈을 넣었다고 하더라도 어떤 상품을 가입했느냐가 원금 정도 수준을 찾아가는지 안 그러면 원금보다 두 배로 찾아가는지가 결정되더라고요. 은퇴하시는 게 임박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아, 내가 그때 그 상품을 왜 가입했을까? 내가 왜 연금을 그냥 확정금리로 했을까? 연금 상품은요, 공격적인 수익률 내는 것 바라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품이 좋지 않아요. 그냥 따박따박 물가 상승률 이상, 그리고 시장 수익률 이상의 수익만 내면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시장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연금 수익률도 마이너스로 내려갔어요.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연금 상품 중에 플러스인 상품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상품을 잘못 가입한 게 절대 아니에요. 이런 시장도 있고 저런 시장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시장이 하락한 것보다 내 연금 상품이 덜 하락해야 되는 거죠. 올해 미국 주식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빠졌는데 국민연금의 주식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란 말이에요. 그럼 굉장히 잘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연금 수익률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고 해보세요. 시장 수익률보다 훨씬 더 아웃퍼폼 한 겁니다. 네. 올해 같은 특수한 시장에서는 오히려 조금 더 부어줄 수는 있겠죠. 미래를 봤을 경우에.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연금은 꾸준히 시장을 아웃퍼폼하면서 계속 갈 수 있는 상품을 가야 된다는 거죠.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연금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이 있어요. 국민연금은요, 우리나라 국민이면 다 가입을 할 수 있어요. 주부님들도 직업이 없으셔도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을 가장 좋은 연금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제가 얘기했던 거. 지금의 오만 원이 이십 년 뒤에도 같은 오만 원이 되게끔 물가 상승분을 반영해주는 유일한 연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일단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퇴직연금. 이 퇴직연금은 일을 하는 사람들, 회사에 있는 분들은 자동적으로 사 대 보험에 가입됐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퇴직연금에 가입됐다라는 의미예요. 그거는 본인이 원튼 원치 않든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월급에서 그게 빠져나가요. 네, 빠져나가게끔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직원 수에 따라서 가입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의 종류가 다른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상품이 없는 그런 회사를 다니고 있다라고 하면 자발적으로 퇴직연금 상품을 만들 수 있는데 그게 바로 개인형 퇴직연금 상품 아이알피가 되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퇴직연금처럼 만들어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회사도 안 다녀요. 일도 안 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연금이라는 거를 자발적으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연금도 개념 자체는 퇴직연금과 동일해요. 그런데 퇴직연금은 의무적으로 반반씩 내는 거였잖아요. 안 그러면 내가 아이알피를 만들어 자발적으로 내는 거였고요. 이 종류가 조금은 다른 거죠. 티디에프는요, 개인연금으로도 할 수 있고 퇴직연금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티디에프는 Target Date Fund예요. 은퇴, 퇴직하는 시점이 정해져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퇴직 시점에 맞춰서 분기별로 자동으로 rebalancing 되는 상품을 통칭하는 게 티디에프고요. 퇴직연금도 티디에프로 가입할 수 있고 개인연금도 티디에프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 퇴직연금이든 개인연금이든 티디에프로 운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사회초년생의 연금 가입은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운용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어떤 상품을 선택하는지가 노후에 얼마를 받는지를 결정해준다. 그러니까 자동 rebalancing이 되는 상품을 선택을 하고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가입을 한 이 tdf 상품이 잘 안 굴러가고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면 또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갈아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거는 한계가 있으니까 이런 상품들을 적극 활용하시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연금 가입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어썸 레터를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 안녕.